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아, 주의 사랑으로. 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주께 가오니라는 찬양이고요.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로다. 아멘. 네, 천팔백구십일 년 전남 신안군에서 태어나 열일곱 살에 증도로 시집을 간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아픔에도 이십 년 넘게 정성껏 시부모님을 봉양했습니다. 이후 시부모님이 모두, 모두 돌아가시자 그때까지도 자녀가 없던 여인은 집안의 대를 잇게 하고자 남편의 두 번째 결혼을 주선하며 홀로 생활합니다. 그리고 목포로 건너온 여인은 그곳에서 전도를 받습니다. 여인의 삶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을 체험한 여인은 다시 증도로 돌아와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중 순교하기까지 한평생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여인이 바로 한국 교계와 사회에 큰 영향력을 끼친 문준경 전도사님입니다. 이분의 전도를 통해 증도의 복음화율은 구십 퍼센트에 달하게 되었고 신안 지역에만 백여 개의 교회가 세워졌으며 한국 교계에서 크게 쓰임받은 수많은 주의 종들이 배출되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아이를 낳지 못한 아픔 속에 살았지만 결코 자신의 고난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신앙으로 주님을 위해 살기로 결단했고 그 결과 놀라운 복음의 열매를 맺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혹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얻으십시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찬양의 가사처럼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 새 힘을 저희에게 주실 것을 믿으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